자, 우리 이거 많이 했던 거지, 봐봐. 네, 최소거리와 최대거리. 이게 주제입니다. 최소거리와 최대거리. 일단 첫 번째 유형이 뭐냐면은 이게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고 원의 중심이 있어. 이렇게. 근데 원 밖에 점이 있어. 이렇게. 자, 원의 중심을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뭐 C라고 하자. C. 여기 A점이고 원 위의 점이 P야. P가 움직여요. 원 위를 움직여 이렇게. 그러면은 그때마다 요 PA의 길이가 달라지겠죠. P가 움직이니까. 그죠? 마구마구 달라지겠죠. P가 움직이니까. 이런 상황이죠. 그때 이제 내가 이제 구할게 PA의 길이의 최대값이랑 그 다음에 PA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먼저 뭐를 구해야 돼? 제일 먼저 구해야 되는 건 원 밖의 점에서 원의 중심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 요 거리를 구해야 돼. 여기 만약에 D라고 할게. 구한 게 D값이야. D. 그럼 D에다가 누구를 더한 거? 반지름이 R일 때 반지름을 R을 더해. 그대로 R을 더해. 그럼 D 더하기 R이 최대겠죠. 그죠? D에다가 R을 더한 거 이게 최대야. 그래서 최대는 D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 R을 더한 D 더하기 I 최대다. 그 다음에 최소는 반지름 R을 빼는 거지. 요 길이가 만약에 반지름 R이 하자. 그지? 그러니까 P가 빙빙 돌다가 파란 선분과 원이 만나는 이 점. 이 점에 P가 위치했을 때 그때가 최소인 거야. 그러니까 D에서 R을 빼는 거니까 결국은 남는 게 지금 이 길이 아니야. 요 길이, 요 길이가 최소야. 요 길이, 요 길이. 그죠? 그럼 최소는 D 빼기 R이네? 그지? 최소는 D에서 R을 빼는 D 빼기 R인 거야. 이해되죠? 결국은 이제 이 D를 구하는 거야. D를 구해야 돼. 그럼 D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뭐를 이용하는 거야? 점과 점 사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써가지고 D를 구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그지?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지금 점이 아니라 원이 주어지고 직선이 이렇게 주어진 거야. 직선 L. 그래서 뭐 얘가 뭐 AX 더하기 뭐 BY 더하기 C는 0 할게. 물론 이제 문제에서 숫자가 주어지겠죠, 이렇게. 그지? 원의 중심이 이렇게 C가 있어. 이렇게. 반지름이 R이야.
그때 이제 이번에도 원 위에 점이 움직여. P가 움직여. 그때 원 위의 점에서 직선 L까지의 거리, 그 거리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래. 그럼 P가 움직이니까 거리가 변할 거 아니야. 얘들아, 거리라는 것은 얘들아 점에서 어떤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제일 짧을 때, 즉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수선의 길이가 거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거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길이는 뭐 구할 수 있는데 이런 건 거리가 아니에요. 거리는 최단거리가 거리야. 그지? 그럼 내가 거리를 만들 때 이게 제일 짧을 때랑 제일 길 때를 찾으래. 이게 제일 길 때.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도 동일하죠. 일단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 L까지 발을 내려. 이렇게. 그래서 수선에 발을 내린 다음에 얘를 뭐 H라 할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길이를 먼저 구해. 이 길이 D. 이 길이를 D를 구해. D. 그래서 이 길이에다 또 얼마를 더하는 거? 반지름 R을 더한 거. 반지름 R을 더하면 요게 일단 뭐다? 요게 최대가 되겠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최단거리는 D에다가 뭐를 빼는 거야? 반지름 R을 빼는 거죠. 그죠? 그럼 D에서 R 뺀 건 뭐야? 그 D 빼기 R이죠. 그게 이제 P가 여기 위치했을 때, 그지? 파란 선분과 원이 만나는 점, 요 점이 P일 때 요 길이가 최단거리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지금 P, 여기 이제 PH, PH 할까? PH의 요게 최대, PH의 최대는 뭐다? D에서 R을 더하는 거고, 그죠? PH의 최소는 D에서 R 뺀 거죠. 이 H라는 것은 발 내렸을 때 그 발을 이제 H라고 준 거야. 그죠? 그래서 요 길이 D 구한 다음에 D에다가 반지름 R 더한 게 최대. 최대. 그 다음에 자 D에서 반지름 뺀 거, 요게 최소. 자, 이해되죠? 요거는 이제 패턴이니까 잘 봐주시고 그냥 그대로 문제 풀면 됩니다. 그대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우리 거기 어디 보냐면 21번을 쌤이 풀게요. 21번. 봐봐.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고, 얘가 원이 지금 중심이 원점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 반지름 3이래. 자, 반지름 3이고, 자, 원의 중심이 원점이야. 어딘가에 3,4가 있어. 3,4가 있어가지고 여기 어딘가에 3,4가 있어. 그지? 근데 원위에 지금 P가 움직여. 그때 요 거리에 최소 구하는 거죠. 그럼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야? 원의 중심에서 3,4까지의 거리를 먼저 구하는 거죠. 거리 요 길이. 그죠? 이거 얼마야? 요거 5죠. 피타고라스. 그죠?
3대 4대 5니까 또는 점과 점 사이 구해주면 이거 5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3이죠, 3. 그지? 그러니까 요 방향을 유지하면서 더 가야 되는 거죠. 이 길이에다가 더 가서 요 반지름을 더한 게 그게 바로 최대. 최소는 반지름 뺀 거죠. 그러니까 P점이 여기일 때 최소. 근데 문제에서 뭐를 구하는 거니까? 최소를 구하는 거죠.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5에서 3 뺀 거. 요 길이가 얼마 되는 거야? 5 빼기 3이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 빼기 3 해서 2가 답이야. 그죠? 즉 점과 점 사이를 써서 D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 3을 빼야 돼. 그래서 D 빼기 R. 이게 최단거리야. 이해되죠? 자, 22번 별표 하나. 22번 별표 하나. 자, 22번 풀어보세요. 22번이랑 23번. 그거 풀어보자, 얘들아. 22번 별표, 2, 3번 별표. 2, 3번 별표, 23번 별표. 두 개 별표 치고 풀어보세요. 자, 얘들아. 봐봐. 여기에서 요 친구의 지금 의미를 알아야 되거든. 이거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할까? 아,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요거의 의미가 뭐였어, 얘들아? 응? 이거 뭐야, 의미가? 유주야, 이거 의미가 뭐야?
원점부터 A, B.
그렇죠. 원점에서 거리잖아. 0,0에서 0,0에서부터 A, B까지의 거리가 이거잖아. 실제로 구해보세요. 루트 A 빼기 0 제곱 B 빼기 0 제곱이잖아. 이렇게 되겠죠. 응? 그럼 거기에서 응용해볼게. 거기에서 응용했을 때 이 친구의 의미는 뭐야? 이 친구의 의미는 A, B에서부터 A, B에서부터 이거 물결 표시야. A, B에서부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까지 거리죠. 그죠? 그죠? A 더하기 5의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12의 제곱의 루트 씌운 거 아니야? 돼요? 아, 근데 A, B가 원의 점이네? 그러면 이 원을 그렸을 때, 응? 대충 원 그려봐. 대충 여기 어딘가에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어. 근데 원 위에 지금 여기가 지금 A, B가 있대. 움직인대, P가. 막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
근데 어딘가 지금 여기 점을 잡았을 때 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가 있어. 이 점이 있어. 응? 근데 지금 뭐야? 원 위의 점이 얘가 움직일 거 아니야. 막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 A, B가 움직여. 그지? 근데 요 거리에 뭐를 구하는 거야? 최대를 구하는 거니까. 아, 아까 그 문제죠. 그러면은 요 점에서 원 밖의 점에서 원의 중심을 이어주세요. 이어주고 나서 반지름을 더하면 그게 뭐야? 최대겠죠. 그지? 그럼 결국은 지금 여러분들 점과 점 사이를 써서 요 길이 구하면 얼마야? 13이죠. 13. 그죠? 왜? 이거 5대 12대 13 아니야. 그죠? 12대 5대 13이니까 요 길이 13이야. 근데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은 5가 되겠죠. 5. 반지름 5. 그지? 그래서 이제 13 더하기 5. 18. 이게 지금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다 5번이야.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응용 문제죠. 요거 아까 했던, 아까 앞전에 문제에서 응용된 건데, 자, 요거 풀어볼까요? 2, 3번. 얘는 이제 원을 그렸을 때 대충 뭐 원 그려보자. 대충 여기다가 원을 그려. 요렇게. 그 원의 중심이 A, B네. 중심이 A, B인데 반지름이 2가 되는 거야. 그죠? 자, O는 원점이야. 원점인데 P가 어디야? P는 원 위를 움직이죠. 그죠? 원 위에 P가 움직여. 얘가 5가 되고 얘가 0,0이야. 그지? 그때 요거 요 친구의 최대가 6이래. 최대가. 이거의 최대가 6이야? 그럼 P가 움직이잖아. 아까처럼 얘들아 P가 얘가 움직여 이렇게 계속 계속 움직여. 움직일 때 그럼 이게 언제 최대야? 역시 원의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이어줘. 원점이랑 이렇게. 그 다음 더 가? 더 가서 연장했을 때 반지름을 더해야죠. 그지? 그게 최대야. 근데 문제에서 최대가 얼마라고? 6이라고. 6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P가 여긴 거지. P가 빙빙 돌다가 여기로 오는 거야. 여기로. 이렇게. 그래서 요 최대 길이가 6인 거야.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게 지금 요 길이 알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뭐야? 원점에서 A, A까지 거리 아니야. 그지? 그럼 걔는 얼마야? 루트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죠. 그지? 요 친구랑 2를 더한 게 최대인 거 아니야. 최대 6. 그지? 6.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반지름 2를 더한 거. 그게 6인 거지. 넘겨서 제곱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얼마예요? 제곱한 거니까 4의 제곱이죠. 16이야 16. 답 4번이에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머지 숙제. 자, 2, 4, 2, 5, 2, 6 숙제입니다. 자, 이해되겠죠? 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 27번 내용을 보자. 27번. 별표 치세요. 27번. 27번 별표. 27번 별표.
자, 봐봐.
좋겠어.
자, 볼게요. 지금 두 점 AB가 있죠? 2,6이랑 5,2가 있고 점 P가 원 위를 움직일 때, 자, 문제에서 뭐를 구하는 거야? 삼각형 ABP. 삼각형 ABP의 넓이의 최대랑 최소를 구하는 거야. 더하래. 최대가 large M이고 최소가 small m일 때 이거 두 개 더하는 문제인 거죠. 그죠? 그럼 기본적으로 얘들 삼각형 넓이 공식은 뭐였어? 여러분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그렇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냐, 얘가 넓이 S 하냐.
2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 네.
자, 우리 은주가 너무 열심히 합니다. 너무 기분 좋아요.
그쵸.
열심히 하니까.
그럼 오늘 일찍 끝내주실 거예요?
일찍 내줄게요.
9시 10분?
20분, 20분.
아,
원래 20분 일찍이었어. 봐봐. 자, 은수야, 질문할게요.
네.
밑변의 길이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괜찮죠? 구해볼까요? 자, 이거 점과 점 사이 거리야. 얼마죠? 루트 5 빼기 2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9,
그 다음에 2 빼기 6이니까 4의 제곱이에요?
16,
이거 25네?
25, 5.
이거 5되네? 아, 여기 5네. 그러니까 밑변 길이가 5로 일정하잖아.
네.
그럼 h에 의해서 h가 최대일 때 넓이가 최대인 거지.
네.
H가 최소일 때 넓이가 최소인 거야.
네.
그러니까 높이를 지금 구하면 높이의 최대 최소. 이해돼?
그럼 지금 여러분들, 그럼 높이라는 거는 지금 요거 발 내렸을 때, 그지? 결국 수선의 발을 내려. 그럼 수선의 길이가 최소일 때가 최소, 최대일 때 최대야. 이게 언제 최소고 최대야?
거기 지를 네.
아까처럼 원의 중심을 잡아서 <laughs> 발 내려야죠. 발 내리세요. 그럼 발 내렸을 때 얘를 연장해? 연장해서 요 점이 P일 때, 요 점이 P일 때 그때가 높이가 최대일 거 아니야.
쉬는 시간이에요.
그죠? 하지만 최소는 이 길이에서, 야 뭐야, 야 이 길이에서 반지름을 뺀 게 최소 아니에요.
<laughs>
그쵸?
네, 쉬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자, 심지어 5분 추가할게요. 심지어 5분 더 줄게.
그럼 차라리 15분에 끝내주실래요?
자, 일단 보세요. 나 차 빼야 돼. 차 빼야 돼요. 야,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뭘 구해야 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야죠. 직선 AB를 구해야 돼. 어? 그럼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5분의, 아니 5 빼기 2분의? 5 빼기 2분의 2 빼기 6이잖아. 그럼 3분의 마사가 되나? 이게 이제 기울기 아니야.
네.
그죠? 3분의 마사. 돼요? 그 다음에 2점 지난다 할까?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4에다가 x 빼기 5 플러스 2가 되겠죠? 그 다음 마3 곱할까? 그럼 마3 y는 4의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얼마야? 6이 되겠죠? 얘는 4x, 자, 빼기 20이니까 빼기 26이 되겠네. 넘어갈까? 그러면 4x 더하기 3y 빼기 26이 0이야. 맞아요? 계산?
네.
자, 계산 틀리면 얘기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얘들아, 결국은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점에서부터 0,0에서부터 거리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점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그죠? 루트 공식 알죠? 4제곱 더하기 3제곱 분의 대입하는 거죠. 0, 0 대입해. 요거 아니야. 그죠? 그 얼마예요? 5분의 5분의 26이네. 요게 바로 얼마예요?
26.
높이의 값인 거지. 높이가 아니라 여기 D 값. 내가 D를 구한 거죠. 이해돼?
네.
그러면 야 H의 최대 얼마야? H의 최대는 야 5분의 26에다가 얼마를 더한 거야?
5.
반지름 2 아니야? 반지름 2를 더한 거죠.
네.
자, 도와주셔야 돼. 헷갈리게 하지 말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야 H의 최소 얼마야?
4?
야 5분의 26에다가 2를 빼는 거 아니야? 4가 왜 나왔어요? 이거 아니에요.
네.
됐어요?
야, 그러면 얘들아, 지금 뭐를 구하는 거야? 넓이에 지금 최대와 최소를 더하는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네. 잘.
2분의 1 곱하기 5에다가 넓이에 지금 최대 이거 아니야? 이거 높이 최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대입해야겠죠? 그죠? 그러면 5분의 26 더하기 뭐야? 2가 되겠죠? 얘가 최대. 최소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5분의 26 빼기 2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뭐야? 그게 답인 거지. 그죠? 요거 계산해 주세요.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1.
어차피 얘들아 여기서 요거랑 정리되고 요거랑 정리하면 지워지네. 이거 지워지네. 이거. 그죠? 보여요? 지워지는 거? 그치? 그러면 여기 약분되니까 요거 2분의 1이니까 13 나오죠? 이거 얼마야? 약분되고 이거 뭐야? 약분되니까 13이죠? 얼마예요? 요거 26이네 답이. 그죠? 다시 2분의 5랑 얘랑 곱해. 2분의 5랑 빼기 곱해. 그럼 이거 지워질 거 아니야? 반대 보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 날리고 그냥 곱한 거만 더해서 두 개 더하면 답이에요. 답 2번이에요.
2, 3.
자, 9시 5분까지 쉬는 시간이고, 자, 오늘 여러분들 테스트 푸세요. 테스트 푸시고 테스트 다 한 사람들은 숙제 푸세요.
네. 네.
자, 숙제는 요거 우리 이번 주 숙제입니다. 요거 이번 주 거야.
나 괜찮지 않아? 내가 생각하는 거 같아?
어, 뭐가 있을까?